우리는 대체적으로 미분 가능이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언제만? 고등교육 과정에서만 가능해요. 그러니까 수학적으로는 좀 틀린 말이지만 고등교육 과정에선 그 위에 함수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조건만 만족하면 무조건 미분 가능하고 반대로 미분 가능하면 이 두 가지 조건 만족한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그러면 이 미분 가능의 기하적 의미가 뭐냐? 일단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다. 그래서 연속이 돼야죠. 두 번째, 우리가 좌 미분계수, 우 미분계수가 다른 상태, 그런 걸 몰랐죠. 첨점. 그래서 첨점이 있으면 안 된다. 예를 들면 어떤 함수가 이렇게 불연속이었어요. 그럼 미분계수의 정의를 쓰면 이렇게 돼서 기울기가 발산하니까 미분계수가 발산하고 값이 없겠죠. 미분 불가. 첨점이다 라고 하는 함수를 이렇게 한번 볼게요. 그러면 좌 미분계수는 왼쪽에서의 기울기의 극한값 음수가 될 거고, 우 미분계수는 오른쪽에서 오면 양수가 되겠죠. 그러면 좌 미분계수와 우 미분계수가 다르니까 미분계수 존재하지 않는다. 고로 미분 불가능한다. 그러면 연속이면서 첨점이 존재하지 않으면 미분 가능하겠죠. 맞을까요? 맞을까요? 그러니까 연속이면서 스무스하게 흘러갔어요. 미분 가능할까요? 예를 들어 볼까요? y는 fx. 그 fx를 x세제곱이라고 해볼게요. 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겠죠? 그럼 얘 뭐는? 그치, 이 역함수는 어떻게 생겼어요? 그죠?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첨점도 아니고 연속이네. 그럼 미분 가능하다. 틀렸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조건만 만족하면 되는 게 아니라 요 상황이 접선은 존재하지만 왜 안 되냐. 미분 계수가 말하는 거는 기울기잖아요. 기울기가 애초에 존재를 해야 돼요. 고로 세 번째 조건, 기울기가 수렴해야 돼요.
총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지만 우리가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고, 근데 다행히도 우리가 친숙한 다항함수에서는 기울기가 발생하는 건 없죠. 이렇게 역함수만 있는 거고. 그래서 그냥 접선이 존재하면 미분 가능하다라고 봐도 괜찮죠. 다항함수에서는. 맞죠? 그래서 다시 생각해 보면 미분 가능하다. 그 왼쪽에서는 3차 함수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분류를 해놨고, 오른쪽에서 fx, fx는 주어진 조건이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fx를 한번 추론을 해보면 왼쪽에서 뭘 알고 있죠? 좌 미분계수를 알고 있죠. y는 15x 플러스 7. 그러면 당연히 미분 가능이다라고 하면 여길 지나면서 접해야 되겠네요. 그럼 아까 내가 알파에서 만나고 베타에서 접한다 뭐랑 이렇게 쓸 수 있다 했죠. 그러면 fx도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지만 어디에서 접했어요? 0에서 접했죠? 뭐랑? 15x 플러스 7이랑. 그러면 fx는 최고차항 계수만 모르네요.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조건까지 해결한 거고, 나조건에서 보면 g'x, g'(x-4가 0이라고 써있는데, 다시 여기서 보면 g'x 곱하기 g'(x-4가 0이다. 그러면 두 개의 곱이 0이다 라고 하는 소리는 각각 g'이 0이고 g'-x가 0이다 예요? 아니면 또는이에요? 또는이죠. 그러니까 또는이니까 우리가 합집합을 생각해주면 되는 거고, 얘만 만족해도 되고 얘만 만족해도 되고. 맞죠? 네. 근데 지금 오른쪽에서 보면 얘야 우리가 아까 추론한 g'x의 도함수잖아요. 그러면 얘는 걔를 뭐 한 거예요? 평행이동한 거죠. 그러니까 평행이동한다라는 거는 모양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쵸? 그래프의 개형이 일정하죠. 그러면 얘가 0이 되는